SBS 모범택시2와 TVN 청춘월담, 동시에 두 개 드라마에서 주연으로 맹활약을 펼치게 된 그녀. 오늘의 핫스타는 표예진입니다. 1992년생으로 올해 31세가 된 그녀는 키 164에 46kg으로 늘씬한 몸매를 자랑하는데요. 표예진은 어린 시절 대한항공에서 스튜어디스로 근무했었는데 대학을 졸업하기도 전이었던 2011년 무려 만 19살이란 나이로 대한항공에 입사했고 당시 대한항공 역사상 최연소 승무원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만 20살도 되지 않은 나이에 대학 재학 중 합격한 특이 케이스였죠. 합격의 비결로 당시 면접대 일화를 공개한 적이 있는데 본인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에 소개팅에 나가서 한 번도 애프터 신청을 못 받은 적이 없다. 모든 사람에게 호감을 주는 사람인 것 같다라며 자신감 넘치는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승무원 시절에도 빛나는 외모 덕분에 얼짱 승무원으로 유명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표예진은 정해진 매뉴얼대로만 따라야 하는 승무원 생활이 적성에 맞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고 10년 이상 이렇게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 막막했다고 합니다. 결국 새로운 꿈이었던 본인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연기자에 도전하고 싶어 입사 1년 6개월 만에 퇴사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후 곧바로 연기학원에 등록해 연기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했지만 당시 아버지께서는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두고 갑자기 연기에 도전한다는 그녀에게 크게 실망했고 걱정을 많이 해서 한동안 대화조차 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부모님께 진심 어린 장문의 편지로 마음을 전하자 그제서야 부모님도 그 마음을 알아주셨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제대로 된 기획사도 없이 연예계에 입문하는 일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열심히 연기를 배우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죠. 자신을 홍보하기 위해 꾸준히 프로필을 만들어 돌리고 다녔는데 당시 단역으로 출연한 뒤 출연료를 받지 못하는 해프닝도 겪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다행히 JYP 관련 영화사에 눈에 띄어 JYP 엔터테인먼트의 연기 연습생이 될 수 있었고 그때 같은 연습생으로 만났던 장희령과는 아직도 절친한 사이라고 하네요. 표예진은 2015년 23살의 나이로 정식 데뷔해 KBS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을 통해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고 2017년 썸마이웨이에서 눈도장을 찍었죠. 그리고 KBS 129작 1일 드라마 미워도 사랑해에서는 처음으로 주연을 맡아 20% 가까운 시청률로 좋은 평가를 받으며 연기자로서 입지를 굳혔습니다. 또 연기력도 한층 성장하게 되었죠. 이후 2018년 TVN 김비서가 왜 그럴까에 출연, 2019년 SBS 드라마 VIP에서는 악녀 역할로 변화무쌍한 서사와 감정을 소화하며 강렬한 인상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서 호흡을 맞췄던 배우 현우와 2018년 열애설이 터지고 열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지만 아쉽게도 1년 뒤 결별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최근 작품인 모범택시에서는 당초 주연이었던 에이프릴 출신 이나은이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촬영 중 하차하게 되면서 대타로 표예진이 교체 캐스팅되었고 급하게 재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중간에 투입된 그녀는 교체가 신의 한 수라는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았으며 인생 캐릭터라는 반응까지 이끌어냅니다. 표예진 본인도 모범택시에 안고 온 캐릭터에 대한 애착이 상당히 크다고 합니다. 그녀는 2월부터 방영되는 SBS 모범택시2와 TVN 청춘월담에서 주연으로 찾아왔는데요. 전혀 다른 컨셉의 두 드라마에서 보여줄 그녀의 연기가 너무나 기대됩니다. 누구나 선망하는 직장을 그만두고 부모님의 반대도 무릅쓰면서 자신이 꿈꾸던 연기자의 길을 택해 묵묵히 걸어온 표예진. 강한 열정과 성실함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그녀를 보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